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천간 10개의 역학적인 천성과 인성적 천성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먼저 갑의 역학적인 천성을 알아보겠습니다. 갑은 양목이고 계절로는 봄이며 오행 중 상극되는 오행은 금이 있습니다. 갑은 양의 대표적인 성격으로 큰 것, 마른 것을 의미하므로 마른 나무, 큰 나무로 표현됩니다. 갑은 성장의지, 자라고자 하는 의욕을 뜻하기도 합니다. 갑은 신, 씨앗, 잠재성, 정신세계, 철학, 생각을 의미하기도 하며 갑은 갑양목이므로 마른 나무는 물을 빨아들이고 개음수를 흡수하여서 을음목으로 되어갑니다. 갑은 다시 말하면 개음수를 흡수하여서 을이라는 음목으로 되어간다는 것입니다. 갑이 하나 들면 팔통사주라 하여서 8가지 재주를 통할 수 있는 사주라 하고 2개가 들면 양팔통사주라고 합니다. 그럼 갑의 인성적 천성을 보겠습니다. 갑은 기가 센 만큼 갈등과 굴곡이 많습니다. 자존심이 강하고 독선적이라 외부 세계와 자신의 세계를 구분해서 살아가야 하므로 급파장이 많고 매사에 단명수입니다. 이상이 높은 반면 현실성은 역부족입니다. 편하고 쉽게 이루어지는 일이 없고 사주에 여자가 갑이 들면 팔자가 드세고 혼자 살아야 편합니다. 기운대가 강해 남의 기운을 빼앗기도 합니다. 특히 사주 내에 오행이 편중되었을 때는 더욱 심하게 나타납니다. 이것은 5가지 오행, 목, 화, 토, 금, 수, 이 5가지 오행 중에서 어떤 한 오행이 비고 갑이라는 오행이 많을 경우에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갑이 든 사람은 같은 기운이 든 사람과 결혼을 해야 서로가 통하여서 무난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생명력이 강하나 쉽게 지치며 병이 듭니다. 이것으로 갑의 인성적 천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운명은 천파만파이기 때문에 상상하기가 어렵습니다. 천간으로 해석해 보면 1이라는 갑의 운명과 2라는 을의 운명에서 다시 말하면 사주팔자에 갑이 들어가고 을이 들어간 경우에 갑과 을에는 운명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1의 갑과 수리적으로 갑은 1이고 을은 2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1과 2 사이에는 과 같은 갑과 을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숫자들, 이것이 각각의 성격으로 나타나서 천파만파라는 운명이 되는 것입니다. 또 부모님을 1이라고 보면 자식들은 1이 나누어진 0.5와 0.5로 나누어져서 2가 된 것이기 때문에 절대적인 1의 숫자를 따라가지 못하는 것이니까 이에 비로소 부모의 가치를 논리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1과 2 사이의 수는 끝이 없습니다. 시작은 있어도 끝이 없는 수많은 인생의 이야기들, 그것을 통해 이루어진 성격, 개성, 품성, 체질, 운명과 그 상상해 낼 수 없는 숫자만큼의 인간 숫자, 또 그 인생의 시시각각의 변화성들을 읽어낼 수 있는 것은 이러한 논리를 바탕으로 한 직관에 의한 느낌의 세계를 갈파할 때만이 가능한 것이고 진정한 도를 찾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을의 역학적인 천성을 보겠습니다. 을은 음목이므로 젖은 나무를 상징합니다. 새을, 의욕, 성장, 뿌리내림, 성장 중인 나무, 정신이 영글어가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갑목에 금수가 동시에 섞여서 발산, 수렴을 동시에 합니다. 갑양목이 기로 나무가 되어 나타나는 힘이라면 을음목은 운이 되어서 그것에 나타남인 솟아오른 나무를 의미합니다.
을목은 갑양목의 개음수가 흡수되어서 나무가 물을 만난 형상이므로 두려울 것이 없이 자라나는 것을 뜻합니다. 따라서 지배적이고 극단적입니다. 을의 인성적 천성을 보면 솔직 담백하고 화끈한 성격으로서 외유내강형입니다. 자존심이 강해서 타인에게 구속받기를 싫어합니다. 정당한 일에 강한 신념이 있고 베풀기를 좋아해 말년으로 갈수록 남에게 인정과 존경을 받습니다. 또한 인정이 많아서 감정에 이끌리는 만큼 손해를 보게 되는데 자신의 이익을 위해 은혜를 저버리는 양면적인 성질도 타고납니다. 남자의 경우에 자비심, 이기심이 공존하고 이타심도 있습니다. 여자의 경우에는 예술적, 낭만적, 보헤미언적이며 감상적입니다. 남녀 공의, 모성애, 부성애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병의 역학적인 천성을 알아보겠습니다. 병은 양화입니다. 그래서 큰 불을 뜻합니다. 타오르는 불이므로 위험을 뜻합니다. 소멸, 폐허, 전쟁, 공포, 병, 위험, 파괴 등을 나타냅니다. 병의 인성적 천성은 일의 분석력이 뛰어나고 확 하는 급한 성격이 있습니다. 성격이 화끈하고 화려한 것을 좋아합니다. 이것은 불의 성질인데 불에 드러나서 모든 것을 환하게 비추고자 하는 성질인 것입니다. 솔직 담백하나 경솔함이 있습니다. 친절한 면이 많아서 대인관계가 넓습니다. 다혈질이며 순간적인 임기응변이 뛰어납니다. 수완가로 말을 잘하고 호걸풍으로 사람이 많습니다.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여 희생을 자초합니다. 평소에는 온화나 성격이 폭발하면 가리는 것이 없는 것이 바로 병의 인성적 성격입니다. 다음 정의 역학적 천성을 알아보겠습니다. 정은 이며 타고난 불, 작은 불을 뜻합니다. 타고난 불, 작은 불, 타고난 잿불이므로 꺼지지 않는 영원한 불입니다. 작은 불이므로 큰 불이 되려고 은둔하는 성격입니다. 정의 인성적 천성입니다. 영웅심이 강하고 인정이 많고 지배욕도 강한 반면 중상모략에 잘 휘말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상하며 꼼꼼하고 섬세하고 정이 많고 신의를 지킬 줄 압니다. 아무리 친해도 한번 토라지면 그만이고 용모가 깨끗하여 주위 사람으로부터 호감을 사며 언변이 능란합니다. 이상이 화려하고 따뜻한 사람을 갈구합니다. 의타심이 있고 남성과 여성 편력이 복잡합니다. 남자에겐 지배욕도 강하고 영웅심리가 있습니다. 사귈 때는 천천히 사귀며 헤어질 때도 오랫동안 가슴앓이를 합니다. 애정 표현이 약해 이성 관계에선 기회를 자주 놓치게 됩니다. 이것으로 정의 인성적 천성을 끝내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무의 역학적인 천성을 알아보겠습니다. 무는 양토이니 마른 흙, 넓은 땅, 토대, 큰 바위를 뜻합니다. 황무지를 개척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사가 무기를 들고 뛰어가는 형국입니다. 무의 인성적 천성을 보면 큰 일을 좋아하고 통이 커서 무사 기질이 강합니다. 이상이 크며 개척 정신이 있습니다. 인품이 중후하고 믿음이 듬직한 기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직하며 불굴의 의지가 있습니다. 신앙심이 강하고 하는 일에는 반드시 뒤끝이 없습니다. 거래는 정확하며 마음은 늘상 공허합니다. 이것은 넓은 땅이라 땅을 개척해 나가도 크게 이루려는 욕심 때문에 현실에 만족을 하지 못하는 이유에서입니다. 경쟁 심리가 강한 반면에 남에게는 주고 싶어하는 다소 헤픈 기질이 있습니다. 이것으로 무의 인성적 천성을 알아보았습니다.